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장민호 팬카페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핫 핫 핫! 장민호가 사는 아파트의 경비원 아저씨가 장민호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했다. 믿기 어렵지만 사실이에요. 무엇인가? 라는 뉴스의 자세한 내용입니다. 장민호 무대 뒤의 삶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각광 뒤에는 연예인들의 삶이 여전히 화려하거나 평범한 사람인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장민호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경비원은 퇴근한 후 아파트에 도착할 때 장민호의 습관을 드러냈습니다. 차에서 내린 후 장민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경비실로 가서 지역의 보안 상황을 문의하고 경비원의 건강 상황을 묻는 것이었습니다. 때때로 장민호는 건물 경비원의 조카와 놀기 위해 오랫동안 머물렀습니다. 장민호는 건물 전체의 보안을 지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며 시민들의 안전한 삶을 위해 열심히 일해주신 경비원들에게 항상 매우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장민호의 친근함과 타인에 대한 배려 덕분에 항상 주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은 임영웅, 김호중, 영탁, 장민호 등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중소중견 기업의 광고를 휩쓸었다. 특히 중장년층 여성이 주요 소비자인 기업들은 앞다투어 트로트 가수를 광고 모델로 발탁해 광고 효과를 톡톡히 봤다. 브랜드 인지도뿐만 아니라 매출 향상에도 커다란 기여를 했기 때문이다. 장민호는 일동후디스, 삼성화재, 대성셀틱, 동문건설, 미스터피자 등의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이다. 장민호의 경우는 광고 모델 발탁이 조금 늦은 케이스다. 다른 가수들에 비해 다소 애매한 팬층 때문이라는 분석이다. 반듯하고 잘생긴 외모이지만 임영웅처럼 대중적이지 않고 김호중처럼 확실하고 확고한 팬덤을 보유하지는 못했기 때문이다. 그가 출연한 광고 역시 특정 연령층이나 계층이 아니라 단백질 보충제, 보일러, 건설사, 피자, 보험사 등 다양한 데다 다른 가수들에 비해서 광고 발탁이 다소 늦어졌다. 일동후디스 역시 예선에서 그를 눈여겨보다 광고 모델로 현재는 상상할 수 없는 개런티로 계약을 했지만 어떤 광고에 내보내야 할지 고민이 컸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그의 탄탄한 몸매와 건강한 이미지로 단백질 보충제 하이뮨 광고 모델로 결정하면서 일동후디스의 브랜드 인지도는 급상승했다. 이는 재계약으로도 이어졌다.
일동후디스 측은 밝고 활기찬 에너지가 단백질 보충제인 하이뮨의 제품 속성과 딱 맞아 떨어지면서 제품이 출시 반년도 안 돼 남녀노소에게 많은 사랑을 얻을 수 있었다며 재계약 이유를 설명하기도 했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